그 여자를 잡는 게 좋지 않을까요? 다시 못 만날 수도 있잖아.
없어, 없어.
균들이 어떤 여자예요?
저 나쁜 여자예요.
알고 있지. 근데 보면은 여자가 봐도 아, 이 사람 진짜 괜찮은 사람이다. 형제가 있거나 주변에 좋은 사람 있으면 소개시켜주고 싶다 이런 여자들 있잖아요.
네.
정리를 해서 남자들한테 이런 여자가 주변에 있다면 절대 놓치지 마라. 뭐가 있을까?
저는 같은 여자더라도 말을 진짜 예쁘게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그런 분들은 흔치가 않아서.
말을 예쁘게 하는 사람 나도 공감. 이게 근데 말이 예쁜 게 아니라 생각이 예쁘기 때문에 말도 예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말을 무조건 예쁘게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이 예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말이 예쁘게 나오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음. 같은 맥락에서 상대를 배려할 줄 아는 사람, 그런 여자가 좋겠죠. 막 내가 기분이 나쁘다고 해서 기분에 따라서 막 행동을 한다든지 이런 사람 말고 정말 내가 이런 행동이나 말을 했을 때 상대를 먼저 헤아리고 그거에 맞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이 좋은 것 같아요.
네.
그 예의 바른 여자.
음.
이렇게 남자들 자기 친구들이나 자기 가족한테 이거 결혼까지 간다고 쳤으면 자기 부모한테 되게 예의 바르게 잘하는 사람 찾잖아요.
네.
이걸 만들어진 게 아니라 진짜 그런 본질적으로 그런 걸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내 주변 사람들, 내 사람들한테도 예의 바르게 하겠지.
네. 네.
나 그리고 거짓말 안 하고 솔직한 사람.
전 이 솔직하니까 생각나는 게 자기의 마음과 심정, 현재 상태를 솔직하게 표현할 줄 아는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솔직함은.
음. 응, 맞아요. 그냥 단순히 거짓말만 말하는 게 아니라 그걸 꿍해 있거나 하지 말고 내가 마음에 안 든 게 있으면 이걸 감정적으로 풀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그때그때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더 발전적인 <laughs> 관계를 위해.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자기 할 일 알아서 하는 자기 주체의식을 가진 여자?
어, 맞아. 저 자기 주체 의식에 포함되는 게 자기 일에 프로 의식을 갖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응, 응, 응.
책임감을 가지고 자기 일에 열심히 해 나가는 사람.
그럼 무조건 오빠가 해줘 이런 여자들 말고 독립적으로 알아서 무언가 진취적으로 해나갈 수 있는 여자를 만나야 나중에 덜 피곤하지.
응, 맞아요. 그럼 뭐야, 실장님 계속 자기소개하는 거예요?
갑자기?
아무튼 다음은
그게 단순히 얼굴만 예쁜 게 아니라 행동도 생각도 예쁜 여자를 놓치면 안 되는 거지. 얼굴도 예쁘고 다 예쁜데 하는 짓도 예쁘고 행동도 예쁜 사람인 거야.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거는 남녀 사이에 있어서 뭐 남자가 돈을 더 많이 내야 된다. 남자는 뭐 아파트가 있어야 된다. 차가 있어야 된다. 이런 식으로 남녀 역할을 구분지어서 따지지 않는 그런 편견을 가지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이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응, 응, 응. 응. 그리고 모두에게 잘하는 사람이 낫지 않아요? 이게 가끔 보면, 아, 저 사람 진짜 별론데 나한텐 잘해.
네네, 맞아. 어, 어, 어.
이게 나중에 어느 정도 그 초반 러쉬라고 하잖아. 이게 복부가 빠지고 난 뒤를 생각해봐. 나한테도 그렇게 할 거란 말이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모두에게 대체로 친절하고 잘하는 여자를 만나는 게 궁극적으로 좋지 않을까.
맞아요.
그래서 만약에 주변에 자기 할 일 열심히 하고 뭐 공부든 일이든 자기가 알아서 독립적으로 책임감 있게 잘하고 생각도 예쁘고 하는 짓도 예쁘고 말도 예쁘게 하고 예의 바르게 하고 약속 잘 지키고 자기 감정에 솔직한 여자가 있다면 그 여자를 잡는 게 좋지 않을까요? 다시 못 만날 수도 있잖아.
없어, 없어.
응, 흔치 않으니까.
없어요, 없어요.
응.